반갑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는 어떠셨습니까? 이 저녁에 또 가정을 위한 기도회에 이렇게 함께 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축복이 가정 가운데 예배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 먼저 찬양을 한 곡 하고 시작하고자 하는데, 찬송가에서 가정을 노래하는 찬양이 많지는 않은데요. 유명한 찬양 있죠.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우리 559장인데 찬송가 펴셨습니까? 우리 같이 한번 찬양으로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입니다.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저녁에도 가정을 위해, 자녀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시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각 처소 처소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요, 사무엘상 1장 26절에서 28절까지 세 절만 같이 나누겠습니다. 사무엘상 1장 26절부터 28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죠? 제가 봉독해서 읽겠습니다. 찾으신 분들도 같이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오늘 저녁에는 이 짧은 시간에 자녀와 가정을 위해 기도하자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국만큼 교육열이 높은 곳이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실제로 증명되는 것이요. 그 통계를 봤는데 OECD 국가 중에 좀 앞부분에 있는 23개의 국가 중에서 조사를 했는데, 그러니까 부모 세대 있죠. 그러니까 자녀가 부모 세대보다 학력이 같거나 훨씬 높은 경우, 재밌는 조사죠. 이 비율을 따졌는데 한국이 몇 등이었을까요? 1등 아니면 얘기를 안 합니다. <laughs> 1등이었습니다. 자그마치 96%. 그러니까 4%만 부모보다 학력이 낮은 거고 나머지는 부모와 학력이 같거나 부모보다 학력이 높은 겁니다. OECD 국가 중 1위라고 합니다. 정말 교육열이 높죠. 이 코로나19로 서울 쪽에서 이 학원가에 대해서 휴원 명령을 내렸는데도 10곳 중에서 9곳은 성행을 한다는 기사를 제가 엊그저께 읽었는데, 먹고 사는 차원도 있겠지만 그만큼 교육열이 높은 거죠. 부모들이 자녀를 향한 교육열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또 요즘 하나밖에 안 낳고 하니까 이해가 가죠. 자식에 대한 애틋함이 특별히 한국 부모들이 크죠. 오늘 본문에 보면요, 그렇게 자식에 대한 한이 맺혔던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잘 아는 한나라는 여인이죠. 지금부터 한 3000년 전의 여인인데 정말 아이를 갖고 싶어 했습니다. 남편의 사랑을 듬뿍 받았는데 그거로 이제 마음이 안 차는 겁니다. 당시는 첫째도 이런 게 있었을 때니까 둘째 부인이 있었는데 자녀를 낳았어요, 아이를. 이제 무시하는 거죠. 자기 자식 없다고. 이게 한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는 요즘과는 달라서 요즘 무자식이 상팔자다 이런 이야기도 있는데 그때는 그게 통하던 시대가 아닙니다. 자식이 없으면 정말 서럽고, 그리고 요즘처럼 사회복지 제도가 돼 있어서 노인수당 이런 게 있을 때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녀가 노후의 대책이기도 하고 가문을 일으키기도 하고 이런 때입니다. 그러니까 한이 맺혀서 매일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하고 예배당에 올라갈 때마다 오늘식으로 하면 간절히 눈물로 간절히 기도했던 여인, 한나라는 여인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우리도 뭔가 기도할 때 그런 간절함을 가지고 해야 하는 겁니다. 간절함을 가지고 자녀들을 위한 기도, 또 우리 가정을 위한 기도도 그런 간절함, 내 마음의 소원을 향한 간절함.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지만요, 그게 어떻게 한순간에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내가 필요한 거, 내 소원, 자녀 주십시오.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내 사업 어렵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런 간절함에서 시작해서 나중에 이제 한나도 그렇게 되거든요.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한 기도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런 간절한 기도가 우리 가정 가정마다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어쨌든 그래서 결과가 어땠습니까? 우리 잘 아는 바대로 하나님이 한나에게 자녀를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한나가 기뻐하죠. 너무너무 좋아요. 한이 풀린 겁니다. 그리고 자녀의 이름을 뭐라고 짓습니까? 사무엘이라고 짓죠. 사무엘, 우리가 잘 아는 사무엘이라는 뜻이요, 하나님이 들으셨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들으셨다. 좀 더 풀면 하나님이 내 간구를 들으셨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한나의 간구를 들으신 거예요. 얼마나 좋았겠어요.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런 자녀죠. 우리 교회 우리 김영신 목사님 잘 아시잖아요. 한참 기도해서 얻은 자녀. 아유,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지 몰라요. 그 애 이야기할 때는 입이 이렇게 찢어집니다. <laughs> 한나는 더 했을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들어주셔서 얻은 자녀 사무엘입니다. 근데 한나가 그 사무엘을 어떻게 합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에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잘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 귀한 아들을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한나가 어떻게 했다고 얘기합니까? 아이 사무엘을 여호와께 드렸대요. 제사장에게 찾아가서 나 여기서 기도하던 여자인데 하나님이 내 기도 들으셔서 나에게 이 아이 줬습니다. 사무엘이란 아이인데 하나님 주셨으니까 내가 다시 여호와께 드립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그 오늘날 하면 예배당에 놓고 가요. 예배당에서 자라게. 야, 이게 무슨 생각 드십니까? 뭐 이런 엄마가 다 있어. 혹시 이런 생각 안 드십니까? 또 사무엘을 진짜 훌륭한 주의 종으로 만들려고 한나가 작심하고 교육열 때문에 막 그렇게 한 겁니까? 그게 아니죠. 내가 여호와께 드립니다. 이 고백으로 정말 저는 큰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지금 한나가 사무엘을 누구 거로 여긴 겁니까? 자기 게 아니라 여호와의 것으로 여긴 거예요. 여호와의 것으로. 그래서 이름도 뭐라고 지었습니까? 하나님이 내 간구를 들으셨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이고 아이이기 때문에 내 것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립니다. 이 마음으로 아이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드린 겁니다. 오늘날 우리 부모들이 우리들이 마음에 잘 새겨야 할 한나의 신앙인 것 같아요.
우리는 자녀를 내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내 자식 내 맘대로 하는데 누가 뭐라 그래? 막 이런 말을 해야 되고. 근데 성경에 따르면 자녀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 가정에 주시기 전에, 그 전에 이 아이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저 하늘 하나님의 품에 하나님의 계획에 있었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 아이를 우리 가정의 선물로 주신 겁니다. 자녀는 하나님의 선물이고 태의 열매는 하나님의 기업 선물이다라는 게 성경의 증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선물로 여기면 귀하게 여겨야 되죠. 1차적으로. 우리 여자 성도님들 많이 보고 계실 텐데 선물 받았다고 해보세요. 명품 귀한 거, 귀한 선물. 근데 그걸 시장 가방으로 써요. 막 야채 담고 흙퍼 담고 거기다가. 그럼 선물 준 사람이 어떻겠습니까? 막 굴리면. 귀한 걸 줬는데. 똑같죠. 우리 아이를 하나님이 선물로 우리 가정에 주셨는데 이 아이를 하나님의 뜻에 맞게 키우는데 예배자로 이렇게 세워가고 하는데 애쓰지 않고 막 굴리는 거예요. 그냥 내 욕망을 투영해서. 그렇죠? 하나님이 절대 기뻐하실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래서 자녀를 존중하고, 그렇죠. 그리고 또 마땅히 훈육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에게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잠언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잠언 23장에 보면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이게 뭐 채찍질하라는 말이 아니라요. 그만큼 훈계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 자체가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키우기 위해 애쓰고 무엇보다 기도해야 합니다. 끊임없는 기도가 자녀를 세우는 겁니다. 모든 위대한 신앙인들의 뒤에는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부모들의 눈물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 눈물의 기도는 하지 않고 맨날 윽박지르고, 엄마가 하루 종일 집에서 스마트폰 보고 아빠는 오자마자 막 하루 종일 TV 보고 그러면서 아이한테는 공부해야 하느냐, 이게 먹히겠습니까? 그렇죠? 엄마가 집에서 성경 한 장도 안 보고 기도도 하지 않는데 아이에게 기도해라, 신앙 안에 커야지, 먹히겠습니까? 그러니까 부모가 하는 대로 아이가 자라는 거죠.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뿐 아니라 가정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래서 가정에 대한 가르침이 성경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에베소서, 골로새서, 군데군데. 아비는 이렇게 해라, 아내는 이렇게 해라, 남편은 이렇게 해라, 자녀는 이렇게 해라. 가정이 하나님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마음을 우리가 가정을 위한 기도를 하면서 먼저 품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놈의 새끼들, 아, 이놈의 예편네, 이놈의 남편. 이게 아니라 하나님 주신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묶어주신 공동체, 최초에 만들어진 공동체, 하나님의 선물.
이거로 여긴다면 우리의 기도가 바뀌고요. 간절함이 바뀌고 보는 눈이 바뀌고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건대 우리의 선물로 주신 자녀들, 우리의 아내, 우리의 남편, 부모님, 그렇게 여길 때 기도가 뜨거워지고 간절해질 수 있습니다. 형식에 빠지지 않고. 그리고 마음의 평안함을 얻으십시오. 엘리 제사장이 평안히 가라, 하나님이 내 기도 들으셨다. 한나가 근심을 내려놓고 갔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안다라고 불안해하면, 아, 우리 아이가 믿음이 없어, 우리 남편이 믿음이 없어, 막 불안해하면요, 잘못된 판단만 나올 뿐이에요. 불안한 가운데서는. 그러나 마음의 평안을 얻고 언젠가 하나님이 돌아오게 하시고 언젠가 하나님이 믿음 세우시고 이 평안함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면 대하는 게 평안해지고 기도가 달라지는 겁니다. 바라본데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우리 가정, 내 이 가정을 위한 기도회도 하는데 책임지고 우리 자녀들 책임지신다. 이 믿음으로 편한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드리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가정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우리 또 찬양을 한 곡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이들도 좋아하고 또 저희도 좋아하는 찬양, 우리 김선민 목사님이 오늘도 뽑아줬는데 꽃들도 라는 찬양 아시죠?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이곳, 그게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생명샘이 솟아나서 찬양하라 찬양하라 찬양이 넘쳐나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찬양하시고 기도하실 텐데요. 가정을 위해서, 특별히 자녀들을 위해서 선물로 여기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자녀들의 믿음이, 우리 남편들의 믿음이, 우리 아내의 믿음이 회복되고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귀한 가정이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가정을 위해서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곳에 생명샘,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여러분들의 가정에 생명샘이 솟아나기를 원합니다. 눈물 골짜 지나갈 때에, 지금은 어려워도 머지않아 하나님이 열매 주실 줄 믿습니다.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아멘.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우리 한 번만 더 고백해 볼까요? 꽃들도 구름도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찬양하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우리 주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저녁에도 우리 가정을 위하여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각자의 처소에서 가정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아버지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간절히 고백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손들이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이곳에 생명샘이 넘쳐나고 하나님 열매가 맺히는, 우리 자녀들이 열매가 되어 맺히는 은혜가 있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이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이 아버지 아이들에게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의 자녀가, 우리의 남편이, 우리의 아내가 모두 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을 아버지 주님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그렇기에 귀합니다. 귀하게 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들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이 주셨기에 기도로 세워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더욱더 아버지 주님 앞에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에 필요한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께 간구하게 하셔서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 기도가 확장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데까지 이루어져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우시고 은혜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 주님,
자녀를 혹시 내 마음대로 주관하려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내 손에 넣고 주무르려 하지 않았습니까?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실 일인 줄 압니다. 주께 맡기게 하시고 하나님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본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으시고 은혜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한나가 평안히 갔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에 주님의 평안이 있게 하시고 그 평안 가운데 우리 아이들을 키워내고 우리 자녀들을 키워내고 가정을 세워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으시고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주님,
주께서 도와주시고 주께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고 주의 사랑이 우리 안에 우리 가정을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배가 회복되고 가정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붙잡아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함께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매일 저녁 가정을 위한 기도회를 각자의 처소에서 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가정을 내가 주관하고 내 마음에 안 맞는다고 원망과 불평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여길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그렇게 우리의 마음밭이 바뀌어서 보는 눈이 바뀌고 기도가 바뀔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한나의 기도를 들으셨던 것처럼 우리의 가정을 향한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자녀를 향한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더 간절함이 생길 수 있도록 도우시고, 기도로 우리의 아이들을 세워가고 우리의 남편, 아내를, 부모님들을 세워갈 수 있는 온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 밤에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삶의 여정 여정 가운데 우리의 모든 가정 가운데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 또 음악이 흘러나가는 동안이요, 간절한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 있으실 겁니다. 하나님이 들으실 거예요. 그 간절한 기도 제목을 놓고 또 나라를 위해서도 이 어려운 상황을 위해서도 같이 한번 음악 나가는 동안에 간절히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